송가인, 애교도 최정상, 카리스마 속 숨겨진 반전 매력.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특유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깊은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녀의 매력은 노래 실력만이 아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동시에 일상에서는 애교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녹이고 있다. 그녀의 귀여운 말투와 장난기 가득한 행동은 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여왕이면서도 애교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팬들을 녹이는 송가인의 애교 본능. 송가인은 방송이나 팬미팅, 에스엔에스 등에서 꾸준히 사랑스러운 애교를 보여주며 팬들과 소통한다. 평소 친근한 말투와 환한 미소로 주변을 밝히는 그녀는 팬들에게 다가갈 때도 장난기 넘치는 모습으로 더욱 친근하게 다가간다. 특히 송가인의 애교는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그녀는 팬들이 애교를 요청하면 망설임 없이 귀여운 표정을 지으며 특유의 상큼한 목소리로 여러분 사랑해요 라고 외치곤 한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행복한 순간을 선사하며 팬덤 어게인의 결속력을 더욱 강하게 만든다. 무대 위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반전 매력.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진지하고 깊은 감성으로 노래를 부른다. 특히 전통 트로트의 애절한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하지만 이러한 강렬한 모습과는 다르게 무대 밖에서는 사랑스럽고 유쾌한 성격으로 반전 매력을 보여준다. 예를 들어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무대에서 완벽한 라이브를 선보인 후 대기실에서 장난기 넘치는 모습으로 출연진과 스태프들을 즐겁게 했다. 이처럼 송가인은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친근한 애교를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고 있다. 송가인의 애교가 더욱 돋보이는 순간들. 송가인의 애교는 단순히 팬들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동료 가수들과의 케미에서도 특유의 장난기와 밝은 에너지를 발산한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그녀의 활발한 성격과 애교 섞인 대화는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든다. 특히 가수 이찬원과의 케미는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다. 두 사람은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에서 각각 우승과 톱 쓰리에 오르며 트로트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함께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송가인은 장난스러운 말투로 이찬원을 놀리며 누나미, 누나 귀여운 매력을 발산했다. 이처럼 그녀의 밝은 성격은 주변 사람들까지도 즐겁게 만든다. 팬들이 사랑하는 송가인의 귀여운 순간.
팬들이 꼽는 송가인의 대표적인 귀여운 순간들은 다음과 같다. 일. 팬미팅에서의 깜찍한 윙크와 손하트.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송가인은 팬들에게 적극적으로 윙크와 손하트를 보내며 심쿵하게 만든다. 밝게 웃으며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이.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장난꾸러기 면모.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송가인은 특유의 유쾌한 성격을 보여주며 때로는 엉뚱한 대답으로 큰 웃음을 선사하기도 한다. 그녀의 순수하고 솔직한 반응은 시청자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삼. 에스엔에스에서의 친근한 소통. 송가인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는데 가끔 애교 넘치는 영상이나 사진을 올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는 메시지와 함께 보내는 상큼한 표정은 많은 팬들의 하루를 밝게 만든다. 트로트의 여왕이자 애교의 여왕, 송가인의 끝없는 매력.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에서와 일상에서 모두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보컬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지만 반면 사랑스럽고 친근한 애교는 팬들에게 따뜻한 행복을 전해준다. 이처럼 다양한 매력을 지닌 송가인이기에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이 더욱 기대된다. 팬들은 트로트 여왕이면서도 애교까지 완벽하다, 송가인의 모든 모습이 사랑스럽다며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노래, 무대, 애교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송가인. 그녀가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즐겁게 할지 기대된다.